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로 내려가셔서 안식일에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의 가르침에 놀랐으니 그의 말씀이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다.
그때 그 회당에 악한 귀신의 영이 들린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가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다. 아, 나사렛 예수님, 왜 우리를 간섭하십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입을 닥치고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그러자 귀신이 그를 사람들 한가운데다가 쓰러뜨려 놓고 그에게서 떠나갔는데 그에게 상처는 입히지 않았다. 사람들이 모두 놀라서 서로 말하였다. 이 말이 대체 무엇이냐? 그가 권위와 능력을 가지고 악한 귀신들에게 명하니 그들이 떠나가는구나. 그리하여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모든 곳에 퍼졌다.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님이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일 듯 달려들었지만 결국 이 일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가버나움으로 가십니다. 늘 하시던 대로 안식일에 사람들을 가르치시던 주님은 지난 시간 보았듯 놀라운 가르침을 주고도 벼랑 끝에 서게 되었었습니다. 이 일을 겪으시고도 주님은 또 안식일에 회당을 찾으셨고 또 말씀을 전하십니다. 오늘도 사람들은 권위 있는 가르침에 놀랐습니다. 놀란 것은 사람들만이 아닙니다. 그때에 그 회당에 있던 악한 귀신의 영이 들린 사람이 예수님에게 소리칩니다. 아, 나사렛 예수님, 왜 우리를 간섭하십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권위와 능력으로 악한 귀신을 내어 쫓으십니다. 그리고 귀신이 들렸던 사람은 아무런 해도 입지 않았습니다. 악한 것과 선한 것이 섞여 있을 수 없습니다. 이 모습은 작은 회당에서 한 사람에게 일어난 일로 묘사되지만 이 땅 가운데 있을 일에 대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하러 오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내어 쫓으십니다. 귀신은 주님의 자녀에게 해를 입힐 수 없습니다. 정말이지 말씀과 능력이 살아있는 예배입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좀 쉬실 만도 한 것 같은데 주님은 또 회당을 찾으셨습니다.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말씀을 전하시고 그들을 살리십니다. 주님이 계신 곳에 더러운 영들은 자리할 수 없으며 주님의 자녀는 보호를 받습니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일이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변치 않으시고 이 일을 완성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계신 곳에, 말씀이 있는 곳에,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곳에 날마다 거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느끼며 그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